스포츠에 1도 관심이 없는데 야구장에 가다. 내가 얼마나 스포츠에 무관심하냐면 월드컵으로 국민들이 난리가 났을 때 한 경기도 안 본 사람이 나고 김연아 선수의 경기도 본 적이 없다. 달리기 20초에 매달리기 0초, 수영은 강습 한 달 만에 호흡이 안 돼서 그만두고 에어로빅은 하루 해보고 환불했다. 이런 내가 이렇듯 다른 경험을 추구하기로 한 건 다큐 하나 때문이었다. 일만 하다 죽은 지인을 보고 어떤 분은 자신은 열심히 살기만 하지 말자고 결심했다고 한다. 미래를 준비하는 건 좋지만 현실의 희생을 하는 건 바보 같다고 했다. 늘 열심히만 살아온 내게 일침을 주는 말이었다. 늘 자원봉사하고 섬기는 삶만 추구하던 나는 장애인 교사, 빈민촌 교사, 노숙자 급식, 고아원 봉사 등 온갖 봉사로 주말을 보내는 삶을 살았다. 내 인생의 목적은 의미였기 때문이다. 하지만 지적장애인들, 고아들, 노숙자들과 보내는 시간들은 날 겸손하게 했지만 우울하게 했다. 인도네시아 선교여행에서 누림을 철학으로 가진 선교사님을 만났다. 그분의 철학은 인도네시아를 누려보지 못한 사람이 어찌 인도네시아를 사랑할 수 있나는 것이었다. 그때 내 인생에 처음으로 누림이 들어왔다. 그분을 만나 난 온갖 호사를 누려본다. 심지어 두피 마사지까지 평생 처음 받아봤다. 처음으로 누려본 나는 큰 힐링을 경험했다. 그때의 경험을 잊을 수가 없다. 그리고 나는 인도네시아를 사랑하게 됐다. 고생하러 간 봉사활동, 온갖 누림으로 채워주신 하나님. 인생은 고생만 하고 훈련만 받으라고 사는 곳은 아니었다. 여기서 천국을 느껴보지 못한 사람은 천국의 소망도 꿈꿀 수 없다. 금욕주의자였던 내가 조금씩 즐거움을 누려보게 된 데는 또 다른 누림 철학자의 동행이 있기 때문이다. 그는 내 남편이다. 안 살아본 삶이라서 어색하지만 누려보고 글을 써보고 싶다. 인생은 아름다운 것이었다.